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1장 34절에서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목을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따라서 깨어있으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정해보았습니다. 36절의 마지막에 그렇게 되어 있죠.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우리 주님의 말씀이십니다. 깨어있으라. 신혼부부가 있었습니다. 얼마 살지 않고 어쩔 수 없이 이혼을 하자 했습니다. 그리고서 이제 법원에 갔죠. 도장을 찍으려면 판사의 판결이 있어야 되니까. 판사가 오냐 잘 왔다 하고서는 얼른 그냥 땅땅땅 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판사 입장에서 그래도 안타깝잖아요. 이 젊은이들인데. 그래가지고 물어봤어요. 남편한테. 아니 대체 결혼 기간도 얼마 안 됐는데 뭐 중간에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이혼을 하려고 하느냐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하는 말이, 예, 그동안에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우리가 노력을 하는 건 아니지만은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물론 힘이 들었으니까 여기까지 왔겠지. 근데 뭐가 그렇게 힘이 들었냐 말이야. 다시 물어봤죠. 그랬더니 남편이 하는 말이, 우리는 그동안에 6주 동안에 겨우 결혼한 지 6주 됐어요. 한 달만 됐어요. 그런데 6주 동안에 한 번도 마음을 맞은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이거 어떻게 살겠습니까? 이렇게 남편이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옆에서 아내가 가만히 듣고 있다가 7주인데 그것조차도 서로 의견이 안 맞는 거예요. 누구는 6주라고 하고 누구는 7주라고 하고 이렇게 서로 간에 의견이 안 맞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한 방향을 바라볼 수가 없는 거죠. 그런 것처럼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무엇인가 누군가와 더불어서 함께 같은 곳을 바라보고 누군가와 더불어서 한 마음을 품어야 할 터인데 그 누군가가 누가 되어야 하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아까 점심 먹으면서 장로님하고 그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하신 말씀이 이 노름하고 다단계 이런 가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나의 주인은 다단계입니까? 나의 즐거움은 노름입니까? 나는 어디에 즐거움을 두고 어디에 마음을 두고 있느냐 하는 것이에요. 어디와 무엇과 누구와 하나가 되기를 바라느냐 하는 것입니다. 텔레비전은 나의 목자시니 내가 심심하지 않으리로다.
텔레비전이 나의 뜻에 합당하냐? 이런 것이죠. 우리들은 오직 오늘 본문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오직 항상 깨어있어 기도하고 깨어있으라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의 뜻에 맞추어서 그 예수님과 더불어서 함께 살아가는 삶이 진정으로 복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께 깨어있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각 34절, 35절, 36절에 있는 말씀의 의미를 우리가 중점적으로 과연 깨어있는 것이 어떻게 깨어있어야 합당한가, 깨어있다고 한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 한번 살펴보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 또 우리들 각자 각자를 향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선 34절 말씀이에요. 무엇이냐 하면 마음이 깨어있어야만 한다라고 한 것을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34절 말씀을 합독하실까요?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마음이 둔해진다는 거예요. 마음이 잠잔다는 거예요. 마음이 무뎌진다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이 세상에는요, 너무나도 많은 유혹거리들이 널려 있어요. 정말로 아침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나무 열매 같은 이런 그럴듯한 것들이 우리들의 주변에는 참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텔레비전 한 번씩 보면은 이제 그 뇌물 때문에 이렇게 구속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뇌물 액수를 보면은 어떤 사람은 2천만 원, 어떤 사람은 3천만 원, 이런 거 가지고서 이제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뉴스를 보면서 참 속으로 그래요. 아이고, 바보같이. 기왕에 뇌물을 받으려면 한 몇십억 정도 받아먹고 <laughs> 감옥에 가지. 겨우 몇천만 원 받아먹고 감옥을 가냐, 째째하게. 그런 생각을 해요. 기왕에 뭐 감옥 가려면 통 크게 놀아야죠. 그렇다고 해서 뭐 감옥 가려는 게 좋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예, 이렇게 우리들의 주변에는 미혹할 만한 것들이 주변에 많이 널려 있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기독교인들이 이 기독교 신앙을 올바르게 간직하고 지내기가 쉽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광부가 있었습니다. 늘 이 사람은 식사하기 전에 기도를 하면서 간절하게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 이렇게 하나님을 잘 믿으면서 이렇게 광부 생활을 하던 사람이었는데, 하루는 늘 이제 사람들은 이제 아이고 저 또 눈 감고 있다 하면서 다른 동료 광부들은 막 놀리고 막 이렇게 할 때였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날도 여지없이 이제 식사 시간이 돼서 열심히 일을 하다가 식사 시간이 돼가지고 그 갱도에서 이제 도시락을 펴놓고서 기도를 하는 걸 또 그때도 마찬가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면서 간절히 기도를 하고 있는 중인데 눈 뜨고 보니까 도시락이 없어졌어요. 알고 보니까 개 한 마리가 그 도시락을 물고서 도망가고 있는 게 저기 보이는 거예요. 그 어떻게 해요? 그걸 내버려두면 밥을 굶고 밥을 굶으면 일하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개를 쫓아간다고 막 뛰쳐나가는데 개서 꺼라! 개가 도망가는데 개서 꺼라 하네? <laughs> 아무튼 개서 꺼라 하면서 쫓아가는 거야. 쫓아가면서 막 갱도를 나오자마자 뒤에서 우르르 쾅쾅 하는 거예요. 뭐예요? 다른 동료들은 저 개가 도시락을 물고 도망갈 때에도 이 사람을 놀려주기 위해서 그 개를 쫓아내지도 않았어요. 그냥 내버려두고만 있었어요. 그러고서는 이 광부가 도시락을 잡으려고 개를 쫓아갈 때에 뒷모습을 보면서 키득키득 웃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돼요? 우르르 쾅쾅 갱도가 무너지고 말더라 하는 것이죠. 예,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가 아무래도 믿는 사람보다는 안 믿는 사람이 더 많은 그런 사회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믿는 사람으로서 믿는 사람다운 어떤 그런 모습을 표하기에 마음에 캥기는 그런 때가 없지 않아 있을 것이다 하는 것이죠. 저는 이제 워낙에 저는 이제 믿음이 없는 상태로 교회만 왔다 갔다 했으니까, 예, 그렇지만서도 우리 저기 친구가 있어요. 그 목사님 아들인데요. 그 친구는 식사 기도할 때 어떻게 하냐면은 Jesus thank you 아멘 이러고서 밥 먹었었어요. 학교에서. 나중에 이제 목사가 되긴 했지만요. <laughs> 그나마 저보다 낫죠. 저는 그것조차도 안 하고서 그냥 우적우적 했으니까. 아무튼 저는 예, 그렇게 믿는 사람으로서 어떤 그런 것을 표하기가 쉽지가 않은 그러한 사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이 자칫 방향을 잃어버리기도 더 쉬워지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늘 오늘 34절 말씀처럼 우리들은 늘 마음을 경계하고 깨어있어야만 하겠다는 거예요. 조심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래요? 우리를 유혹해서 그 이생의 자랑과 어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을 따라서 우리들이 살아가도록 우리들을 이렇게 미혹함으로 말미암아 결국에는 우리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게 만들고 우리들을 결국에는 마귀의 종 노릇하는 사람으로 전락하게 만들고 우리들을 하여금 지옥의 자녀가 되도록 만들어버리는 이것이 마귀의 궁극적인 계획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가지 양보하면은 두 가지를 양보하도록 요구하고요. 두 가지 양보하면은 네 가지를 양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뭐 구체적인 경우를 들진 않겠습니다만은 아마 이 말씀에 대해서 공감하시는 분들 여러 분 계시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요, 맞아요. 내가 그때 그 사람한테 그거 하나 봐줬더니 그 사람이 그걸 가지고 와서 나한테 꼬투리 삼아서 더 많은 걸 요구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얼마나 괴로운지 몰라요.
마귀에게 한 가지 양보하면 두 가지를 요구하고요. 두 가지 어쩔 수 없이 양보하고 나면 네 가지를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지는 것들이 우리 인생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마귀를 이기려면 어떻게 돼요? 결국에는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그리고 하나님의 허락하신 능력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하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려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이 세상에서의 모든 유혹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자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오늘 34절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해요? 방탕함과 술 취함과 이 세상에서의 염려를 조심하라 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방탕한다고 하는 것은 뭡니까? 하루하루를 성실하지 못하게 살아가는 삶, 이것이 방탕한 삶이 되는 것이지요. 어저께인가 그저께인가도 그런 얘기 누구랑 잠깐 그런 얘기를 했었지만은 한순간에 까딱 잘못 생각함으로 말미암아 그 이후에 그의 전 삶이 엉망진창이 되는 그런 경우들도 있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살아야 돼요. 그러고 보니까 어저께 뉴스에 그런 걸 제가 본 적이 있었어요. 59살 먹은 남자분인데 불을 질렀어요. 불을 지르고서 이제 결국에는 고의 방화범으로 징역살이를 하게 됐어요. 근데 사연이 있어요. 뭐냐 하면 처도 있고 자식도 있고 가정을 꾸린 남자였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바깥에 이제 사람을 하나 두었어요. 근데 이 사실을 알고 난 뒤에 부인이 자살을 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남자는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바깥의 사람하고 계속 이제 같이 관계를 하고 있어요. 자녀들도 그 사실을 알고서 아버지를 떠났어요. 그러고 난 뒤에 이 남자에게 이제 그 한 사람밖에 안 남아있는 상황이었는데 이 여자마저도 이 남자를 떠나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니까 잘 사는 사람도 아니에요. 반지하방에 살더라고요. 물론 반지하방에 못 사는 것은 대표는 아니겠습니다만은, 예, 아무튼 반지하방에 세대로 살던 사람이었더라고요. 근데 그 반지하방의 침대가 불을 질러가지고서는 불이 나게 만드는 거예요. 다 잃어버리고 말았던 것이죠. 한순간 생각을 잘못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아내 잃어버리고 자녀 잃어버리고 이제 감옥살이 하게 되고, 그의 삶이 한순간 방탕함으로 말미암아서 한순간 성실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서 그렇게 망가져버리고 말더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방탕함 참 조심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한순간 한순간을 매 순간을 정말로 성실하게 그렇게 살아야만 하겠다 하는 생각을 한 번 더 해보게 됩니다. 또 주님께서는 무엇을 경계하라고 하세요? 술 취함을 경계하라고 말씀하세요. 술 취함이 뭐겠습니까? 우리들에게 있어서 유혹거리다라고 하는 것이죠. 야, 그 술 한잔 마시면 정말로 기분이 알딸딸하니. <laughs> 예, 이게 뭐예요? 유혹이에요. 미혹이에요. 한순간의 쾌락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예배의 자리보다도 한순간의 즐거움을 쫓아가다 보니까 엉뚱하게 더 큰 일들을 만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을 우리들은 경험해 본 적이 있지 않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술 취함이라고 하는 것은 유혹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들의 신앙을 흔들고자 하고 우리들의 하나님을 향한 사랑 자체를 막 흔들어버리고자 하는 이런 유혹거리들이 얼마나 많은가 하는 것입니다. 조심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세상의 염려가 무엇이겠습니까? 불신앙인 것이에요. 왜 염려합니까? 믿지 못하니까 염려하는 거죠. 왜 염려합니까? 내가 감당하려고 하다 보니까 염려하는 거예요. 왜 염려합니까? 내가 감당해야 되는데 나한테 그 능력이 없으니까 걱정스러울 수밖에 없죠. 세상의 염려라고 하는 것은 불신앙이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그러한 것들로부터 우리들의 마음이 깨어있어야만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 향해야만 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방탕함과 술 취함과 세상의 염려로부터 깨어있어라. 하나님만을 생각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라. 다시 말씀드릴게요. 방탕함이라고 하는 것은 성실하지 못한 삶을 이야기합니다. 술 취함이라고 하는 것은 유혹에 끌려다니는 삶을 이야기합니다. 세상의 염려는 궁극적으로는 불신앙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런 것들로부터 우리들이 깨어있어야겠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직 하나님을 향한 뜻, 하나님의 우리들 향하신 뜻을 온전히 깨달아 알고 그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이 힘쓰고 노력해야 하겠다. 마음의 굳은 결단을 해야 되겠다. 이것이 바로 깨어있는 신앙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마음이 깨어있어서 하나님의 뜻대로만 방탕함과 술 취함과 세상의 염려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들은 어디에서 깨어있어야만 하느냐면요, 담대함으로 깨어있어야 되겠다는 하는 것이죠. 35절 말씀이거든요. 함께 합독해 보실까요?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어떤 분들은 말씀하시기를, 아이고 내가 그동안에 살아온 이야기를 하려면은 3박 4일을 다 해도 모자라. 내가 지나온 일들을 책으로 쓰면 12권 써도 모자라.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 계시죠. 또 어떤 분들은 내가 그쪽을 보고 내가 오줌 닦을 거라고 내가 결심을 했어. 지긋지긋해. 아우 지겨워. 다시는 내가 생각도 하기 싫어. 이렇게 하신 분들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의 그 마음을, 심리 상태를, 깊은 곳을 자 이제 관심법으로 자 보아하면 무엇이 그 밑에 깔려 있느냐면요, 아이고 지금 내 앞에서 고생했다고? 그거는 고생도 아니야. 나만큼 고생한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한 사람이 내가 젊었을 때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하면서 쭉 이야기를 해나가요. 그러면은 아이고 그런 소리 하지 말어. 내가 살아온 얘기하면은 10조건 써서 모자란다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 뭐예요? 아무리 네가 지금 고생한 거 이야기 들어봤자 내가 고생한 거에 비하면 새 발의 피야. 이렇게 말하는 이런 의미가 그 속에 깔려있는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세상에 나만큼 고생한 사람 없어? 세상에 나만큼 힘들게 지내는 사람 없어? 세상에 나만큼 답답한 사람 없어? 나만큼 그런 사람 없어. 하나님조차도 나의 이 답답한 마음은 하나님도 몰라. 이런 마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죠. 파란만장한 그런 시간들을 살아왔지요. 그러나 문제는 뭐냐 하면 오늘 본문에 보면 뭐라고요? 이 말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이 말이라. 나만 겪는 거 아니란 거예요. 나만 그렇게 심한 고통 당한 거 아니란 말이에요. 나 못지않게 우리 선배들도 그런 고통을 당했고요. 나 못지않게 우리 이웃들도 그만한 어려움, 그만큼 한숨 짓는 일들, 그만큼 지긋지긋한 사연들 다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때서 너희들보다 내가 제일 심하게 고생했어. 당신들 모든 사람들보다 나만큼 고생한 사람 없어. 왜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게 됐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 35절을 묵상하는 가운데 제가 아주 무서운 사실을 하나 깨닫게 됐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도록 만드는 그 이면에 무엇이 있냐면 마귀의 궤계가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내가 그렇게 힘들었을 때 하나님 어디 있어 대체? 내가 그렇게 눈물 흘릴 때 하나님 어디 있었어? 내가 그렇게 고통스러워할 때 하나님 대체 뭐하고 있었어? 이러한 하나님을 향한 반감을 가지도록 하는 것이 이 마음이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어떻게 하십니까? 그 순간조차도 우리들을 사랑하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 요나가 니느웨로 가라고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라고 하셨는데 니느웨로 가려면은 바다에 땅으로만 걸어가면 되거든요. 굳이 배 안 타고 가도 되거든요. 그런데 요나는 니느웨로 가는 육로를 낙타를 타고 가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배를 타고서 다시스로, 지금 스웨덴 있는 쪽, 스페인 있는 쪽으로, 그 지중해 건너가지고 대서양 쪽으로, 그 반대 방향으로 도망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가운데 결국엔 어떻게 해요? 요나가 바닷물 속에 빠지잖아요. 바닷물 속에 빠지면서 아이고 이제 나는 죽었다. 아이고 하나님도 참 째짠 양반이지. 그래 내가 니느웨로 안 간다고 그래. 나를 여기까지 쫓아와가지고 나를 바닷물 속에 빠뜨려서 죽게 만들어? 아이고 째짠 양반. 에따 그래 나 죽을 테니까 알아서 하시오. 이러고서 바닷물 속에 들어가는 거란 말이에요.
성경책에서 이제 그런 내용들은 이제 없지만 이렇게 그 앞뒤 내용들을 이렇게 살펴보면 요나가 그렇게 고백을 하거든요. 뱃사람들한테, 뱃사공들한테, 여러분들이 이렇게 폭풍우를 만나고 죽을 위험에 처해 있는 것은 나 때문이요. 그러니까 나를 바닷물속에 던지면은 당신들은 살 거예요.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 이면에 그런 내용이 하나님을 향한 원망의 마음이 들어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제 자기가 죽는 줄 알고서 빠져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난 이제 죽었다. 아이고 하나님, 일단 알아서 잡수. 나 알아서 하시오. 나 이제 죽었또. 이러고 이제 물속에 빠졌는데 죽었나요? 안 죽었잖아요. 나는 천상 없이 죽는 줄 알았, 영락 없이 죽는 줄 알았는데 안 죽었거든요. 그래서 희한하게도 물고기 뱃속에 들어있는데 얼마나 숨을 쉬고 있는 거예요. 희한하죠? 죽을 줄 알았는데 죽지도 않고 물속에 분명히 빠졌는데 물에 있지도 않고 물고기 뱃속에 들어 편안하게 지내고 있단 말이에요. 그제서야 요나가 깨달아 아는 거예요. 야, 이거구나. 나는 하나님을 피한다고 배를 타고 난 뒤에도 또 하나님께 숨는다고 배 밑장 제일 깊은 데까지 숨어 들어가고 그렇게 해도 거기까지 쫓아와가지고 나를 끄집어 올리면서도 물속에 빠뜨릴 때에는 째째한 하나님이 나 죽이신 줄 알았는데 나를 죽이려고 하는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라 도리어 뱃사람들도 살리고 나도 살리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여기 있었구나. 이 사실을 깨달아 알고 난 뒤에 요나가 뭐라고 해요? 내가 땅의 뿌리까지 내려갔다 할지라도, 내가 스올에다가 내 자리를 편다 할지라도 그곳에서부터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그곳에서부터 하나님께서 나를 일으켜주시리로다 고백하잖아요. 그러면서 아이고 하나님 알았습니다. 제가 그동안에는 하나님의 뜻을 잘 몰라서 하나님의 속을 썩여 드렸는데 아까 김도하 집사님은 꼭 너 같은 딸 이제 자식 낳아보라고 했다는 얘기 들었다고 하는데 제가 알고 있는 어떤 사람도 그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꼭 너도 커서 너 같은 아들 한번 낳아봐라 이랬다 하거든요. 그랬더니 제 얘기 아니에요. 저 그렇게 안 했어요. 예. 그랬더니 그 친구는 지 엄마한테 하는 얘기가 미쳤어 그러더래요. 지도 지가 얼마나 그런 부모의 속을 썩이는 아들인지 알고 있는 모양이죠. 다시 말씀드려요. 저 절대 아니에요. 예. 아무래도 이 목사 저렇게 굳이 강조하는 거 보니까 본인 얘기인가 보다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지만 정말로 제 얘기는 아니고요. 제가 알고 있는 다른 사람 얘기예요. 어쨌든 간에 이렇게 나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나는 엉뚱한 짓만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 만에 하나라도 제가 이제라도 하나님 뜻을 깨달았으니까 만에 하나라도 저를 물고기 뱃속에서 나가게 해주신다고 한다면 제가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께 명령하신 대로 따라갈게요. 이렇게 서원하는 게 이게 요나란 말이죠.
해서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들로 하여금 나 혼자서만 그런 어려움을 겪으면서 나 혼자서만 그렇게 힘든 상황에 처해 있으면서 나 혼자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아무런 돌봄도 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어떠한 사랑도 받지 못한 채 그냥 혼자서 그렇게 지낸다라고 하는 이런 잘못된 생각을 하도록 만드는 것, 이게 누가 하는 거라고요? 마귀가 하는 거란 말이에요. 온 지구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임하는데도 불구하고 아니야, 나만큼 고생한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해. 하나님의 사랑을 외면하는 거예요. 그 순간조차도 함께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외면하고 무시해버리는 상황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 마귀의 술책이다 하는 것입니다. 스스로의 감정에 휩싸여서 스스로의 세계 속에 빠져들어가서 어저께나 오늘이나 언제나 동일하게 우리들을 사랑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하지 못하게 만들고 깨닫지 못하게 만들어서 결국에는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고자 하는 마귀의 술책이다 하는 것입니다. 시험에 들어있는 사람들을 만나보면은요, 열이면 한 일곱, 여덟은 거의 대부분이 다 대체 하나님이 왜 나를 이렇게까지 만들어 놓는지 모르겠다고, 이해가 안 된다고, 하나님이 왜 나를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다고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많이 계셔요. 그게 뭐예요? 나는 잘못이 없는데 하나님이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거라고, 그런 의미잖아요. 그렇잖아요? 왜 하나님이 이렇게 하는지 이유를 모르겠다라고 말하는 건 그렇잖아요. 그런가 하면 그렇기 때문에 교회 가기 싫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또 심지어는 하나님조차도 싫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더라 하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다. 마귀의 궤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깨어 있어야만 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원망할 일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여, 이 모든 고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저를 사랑하시고 저를 위해서 가장 좋은 곳으로 예비해 주신 것을 믿습니다. 다만 아직 하나님의 때가 안 되어서 내 앞에 보이지 않는 것일 뿐이지 하나님의 가장 좋은 곳으로 예비해 주신 그 시간이, 그 때가 분명히 저에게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 이 신앙을 가지고 있는, 이러한 신앙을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오직 온 지구상에 임하는 그 모든 일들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들이 늘 담대함으로, 당당함으로, 아, 그래요 하나님, 이 일은 나만 겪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선배들도 이 일을 겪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선배들도 이 일을 잘 견뎌냈으니까 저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 모든 어두움의 터널들을 이겨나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담대한 신앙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36절을 보면은요. 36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또 합독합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아멘. 무슨 얘기예요? 기도로 깨어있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기도로. 버스 정거장에서 버스를 이제 타고서 피곤해가지고 꼬박꼬박 졸다가 보면 내릴 정거장을 놓치는 경우들이 더러 있죠. 그럼 어떻게 해요? 다시 돌아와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 늘 우리들의 때가 어느 때인지를 알고 늘 깨어있어야 되겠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깨어있음이 어떻게 깨어있어요? 기도로 깨어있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어렸을 때 공부를 좀 했습니다. <laughs> 나이 많아서 고등학교 들어가서 공부를 못해서 그렇지 중학교 때까지는 해도 공부를 잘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공부를 잘하는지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공부를 잘하는 비결은요, 뭐냐 하면, 참, 여기 선생님도 계시는데, 그러고 보니까. 공부 잘하는 비결은 평상시에 열심히 하면 됩니다. 벼락치기 해가지고 한순간에 뭐 이렇게 그때그때 성적 올릴 수 있겠죠. 그러나 그것은 밑천이 금방 드러나 버리고 맙니다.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은 평상시에 예습복습을 잘하면 공부를 잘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기도도 그렇다는 것이죠. 기도라고 하는 것은요, 결코 벼락치기로 잘할 수 있는 것 아닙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의 영적인 상태를 그대로 보여주는 이 저울과도 같은 거예요. 해서 내가 영적으로 충만해지게 돼 있으면은 기도도 그만큼 깊이 나오게 되는 것이고요. 내가 영적으로 충만하지 못하고 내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별로 이렇게 많이 깊지 못하고 하다 보면은 기도도 그렇게 이렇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공부를 잘하는 사람은 평상시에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처럼 기도를 잘하는 사람은 평상시에 기도를 열심히 해놓은 사람들이 기도를 잘하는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오늘 본문에서도 주님께서도 그 말씀하시잖아요. 언제 어느 때 그런 일이 있을지 모르니까 늘 기도함으로 깨어있어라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언제 어느 때 신랑이 올지 모릅니다. 언제 어느 때 신랑이 찾아오는지 우리들은 알지 못하기 때문에 늘 무엇을 준비해야 돼요? 기름을 준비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지요. 기름 준비가 뭐예요? 기도 준비라는 것이죠. 해서 언제든지 신랑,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결혼 풍습은 그렇다고 해요. 신랑이 오늘 온다 이것만 이야기하지 몇 시에 온다 이건 없다는 거예요. 그 풍습이 그렇대요. 그래서 아무 때나 그냥 부지불식간에 신랑이 팍 쳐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준비가 평상시 잘 돼 있었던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은 등잔에 기름을 꽉 채워가지고 언제든지 신랑을 맞을 준비하고 있는 것이고요. 나머지 지혜롭지 못한 다섯 처녀들은 기름이 없이 그냥 아이고 일찍 오겠지 뭐 신랑이 뭐 늦게 오겠어 이렇게 했던 사람들은 이 잔치자리에 들어가지 못하는 일들이 있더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36절에서 바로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때가 어느 때인지 알지 못함으로 항상 어떻게 해요? 기도함으로 깨어있어야 한다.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큰 일에 순종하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평상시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작은 일들을 열심히 하다 보면 큰 일도 감당할 수 있게 돼요. 왜? 훈련이 되어져 있으니까. 기도의 훈련이 되어져 있고요, 순종의 훈련이 되어져 있고요, 영적인 민감함의 훈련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 일을 맡기시고자 할 때에도 넉넉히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냥 낮이야 밤이야 그냥 잠만 자고 게으르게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사용하시고자 할 때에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예. 기도야말로 꾸준히 훈련되어 있는 사람이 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기도야말로 평소에 나의 영적인 상태가 어떠한지 고스란히 드러내 보여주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평상시에도 등잔에 기름을 준비하고 있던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우리 또한 그렇게 기도의 준비를 잘하고 기도의 훈련을 잘 쌓아서 주님께서 언제든지 부르셔서 자, 나와 같이 이 일을 하자 라고 할 때 아멘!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하나님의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세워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늘 깨어있어서 하나님께 나아가라고, 하나님과 교제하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을 불러서 하나님의 종으로 삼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들을 불러서 하나님의 상급을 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깨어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우리들의 마음이 깨어있게 하시고 우리들이 사리분별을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 잘 판단하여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하여 늘 깨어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그렇게 성령의 역사하심에 민감하게 깨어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사 오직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한 대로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온전히 쓰임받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